자, 이 문제는 어렵다기보다 그냥 말 뜻을 잘 해석하면 쉽게 풀리는 문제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물체 A를, 자, 물체 A를 가만히 놓는 순간 A와 같은 높이에서 B를 속도 V로 해서 수평 방향으로 던졌더니 A와 B가 각각 경로를 따라 운동하여 자, 이렇게 이제 P 지점, Q 지점 이렇게 통과하고 있었어요. 자, P에서, 자, P에서 B는 수평 방향과 연직 방향 속력이 같답니다. 자, 얘 수평 방향 속력은 계속 V잖아요. 그럼 연직 방향 속력도 V겠죠. 그렇다면 얘도 연직 방향으로 속력은 V입니다. 그죠? 얘하고 얘는 자유 그 등가속도 운동하기 때문에 연직 방향으로 자, 같고 A 속력은 자, Q에서가 P에서의 세 배래요. 그럼 Q, 어, V가 나왔으니까 삼 브이겠죠. 그래서 Q에서 A의 속력은 삼 브이입니다. 그래서 말뜻만 알면 되겠죠.